젊, 젊은 사람이 다르구나.
오늘 하늘이 맑아서 엔진이 바쁘지.
여기는 선선하고 거긴 덥고.
거리에 아니 됐어요. 은행나무가 아직도 퍼렇잖아.
에이, 그래도 돌아가는 게 아니야. 일 층에서 해먹는 거야.
그러니까
좀 더 있다가
여기 어 재밌겠다.
가자, 일로 와. 아니 아니.
막
이렇게 사람이 너무 많다고 이렇게 사람도 많고.
아, 유, 아 유튜버? 아,
맞아, 이 맛집이잖아.
개울인데
공사 중인가 봐요.
공사를 해놨네. 아, 여기 개울이 넓었거든.
장비가 넘어갔네.
여기 밑에도.
물이 많지 개울이.
찍을 게 찍을 게 없.
응? 찍었어?
말라고요. <laughs> 왜 나만 왜 나? 뭐 개울이 맞아 이거?
뭐 여기 여기.
아, 개울이 맞네.
네.
아, 개울
근데 공사 중인가 봐요. 오빠 내려가 봐.
개울이 아니 근데 아니라 야, 이거 근데 여기 내려갈 데가 없다 야.
어? 아니, 돗자리 깔고 여기 앉아있다가 보름만 가면 되겠네.
어. 조심해.
돗자리 있으면 좋다. 옛날에 돗자리.
근데 여기 뭐 공사판인데?
그냥
아, 이게.
여기 내려가실 수 있어요, 외숙모?
자, 여기 외숙모하고 은하하고 저기 은하하고 좀, 좀 골고루 좀. 어? 아, 아, 나 말고 이쪽, 이쪽, 이쪽.
어, 너무 좋다, 이거.
이쪽, 이쪽, 이쪽.
됐어, 됐어, 됐어. 이제 앉아봐. 그냥.
은하, 와봐. 지수야, 여기요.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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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배경, 배경, 여기.
배경.
근데 여기는 찍지 마라. 저쪽에는.
이미 찍었어.
저쪽은 볼 거 없다.
여기도 길이 있었네.
아, 그러네.
오빠 어디가?
오오오.
길을 넓히려나 본데, 여기를?
아이고. 그런가?
떨어져 있어.
포크레인.
재밌겠다 여기. 뱀 나오겠다.
포크레인 이거 넘어져 있는 거? 아, 여기 이쁜 은하 좀 찍어줘.
뱀 나오겠다.
지수야, 네? 댓글 달리면 어떻게 도대체 이 얼굴 하얀 사람은 누구
아, 눈 가렸는데 무슨 한 발이야.
야, 돈발. 그래. 세트 먼저? 어떻게 그럴 거야?
뭐 같이 들어가.
아빠 테이블 놔.
이따 같이 들어가 다 먹어.
같이
테이블.
찍으라고 여기. 여기 고기, 고기동 감자 옹심이라고 써있잖아.
즐기고 계셔.
어, 진짜.
네 명 들어가도 돼, 네 명. 빨리 와. 또 두 명 와.
들어가, 들어가, 주신아. 은하하고.
지수랑
우리 남자는
나랑 같이 가.
응? 네?
민영아.
어?
민영.
아, 왜, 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민영이 춥다야.
뭐? 이거 애완견
여행 갈 때 그걸로.
와.
먹자, 먹자. 오징어 순대.
맛있겠다.
맛있게 드세요.
어.
그냥 금방
근데 맛있다.
제일 바쁠 자리로 다 나갔네 언제 다 나갔어?
말하자마자 우르르 들어오시는.
국자 빼고 찍어요.
딱 이거네. 들깨 들깨 수제비 뭐 이런 거.
야.
저 그거 시간표 그냥 고르면 되긴 하는데 똑같이 제일 빠른 게 아홉 시, 마지막이 다섯 시에
아홉 시 버스 있어?
맛있어?
맛있어요.
나 이거 치우고 먹으면 돼. 노상 괜찮아.
음, 맛있네. 어우.
정감자, 정감자.
그래, 육개장에다가 옹심이 넣어서 딱 옹.
이거 더 시켜 먹을까?
아니 아니.
수육?
괜찮아.
수육 아니야, 더 열어. 수육이 안 남았구나. 엄청 맛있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맛있어요.
맛있어요.
음.
더 시켜 먹어.
네. 아직 수육 안 나왔어. 수육 먹어.
이게 굉장히 아니네. 강아지 이름이 둥이야?
귀염둥이.
아, 귀염둥이.
담배 피러 갔다. 담배 피러 갔다. 진짜 옛날에. 거기다 흑백으로만 바꾸는 거야. 니들도 니들도 이십 년 지나봐.
가수 같지 않니?
너무 신기하다. 이십 년 이렇게 뭔
이십 년 뒤에 니들도 한번 봐.
아니 이거 촛불이.
아니
어, 촛불.
아니 예전에 씨디로 씨디로 줬었잖아.
낭만 있다.
뭔가 화려한.
또 지금이 훨씬 지금도 잘생겼어.
누구 닮았는데?
인상이 더 좋아졌어.
그때보다?
아 진짜 너무 재밌다. 아니 근데 이거 사진 찍어주신 분은 이게
저 촛불을 바라보라고.
보여줘도 돼요?
신기술인가 봐. 아야 하지마. 어른들 보면 안 돼. 식당이 안 돼.
아, 어른들?
식당이라 안 돼.
아 너무 웃겨 진짜.
야외 촬영을 하면 어디서 많이 해요? 경복궁 있잖아요. 경복궁 가서 거기서 야외 촬영 진짜 많이 했어요.
내가 말한 그 메뉴가 있었구나.
야, 이렇게 딱 뜨는 거를 찍어봐요.
잘 나와요.
이제 이분들 한 번씩 맨날 찍고.
나는 지수 외숙모.
어려운 메뉴 먼저 다 들어가겠어.
라이브예요, 라이브예요, 정말.
아니에요. 이러고 용인까지 갔어, 강릉에서.
선수는 살짝 먹어.
아니 근데 그래서 삼촌이
밤에 일하고 왔는데 자야 되는데 갑자기 막 난리 나는 거야.
밤에 일하고 야, 근데 밤에 개미를 어떻게
낮이랑.
태연이도 울고 엄마도 난 그 계단 모서리에 부탁했는데 일주일 있으면 매형이 오는 거야.
그러니까요. 네 살인가? 그게 그거, 그거만요. 그거 이렇게 싹 하면은 날아가는
내가 얘를 안고 사거리까지 뛴 거 아니야.
아, 네가 개미 할게야? 왜 개미? 밤에 왜?
아니 근데 밤이 아니었어.
그러니까 밤에 개미가 보이나?
밤이 아니지.
은혜하고 둘이 놀다가 자전거
낮이겠지.
그럼 낮이네, 낮에.
낮에야.
낮이야.
근데 밤이래.
여기 여기 금가가 어.
그날 그러면 일찍 끝난 거야.
아, 어, 맨발로 맨발로 기억나.
왜 신발을
삼촌은 잘
못 판데 그럼 신발이 신겨. 지금
아, 민영이 오빠.
민영이가 아주 착했어.
갑자기.
민영이가 개구지라 그러지 않았어?
개구지지는 않았어.
민영이가 착하기는 준홍이를 아 개구져가지고 준홍이를 얼마나 두드려 팼나 몰라.
민영이 개구졌다며.
아니 그건 내가 잘 아는데 아니 아니. 착했는데 저기 준홍이가 좀 맹물이야.
아니 맹물이 아니야.
옛날에 그래서 준홍이가 니한테 많이 맞.
맹물이 아니라 맹물이 아니라 오빠가 둘이 쌈을 시켜 그렇게 둘을 이렇게 여기 땅 해가지고 쌈 시키고 이래가지고 때리라 그러고 따기 때리라 그러고 이래갖고 얘는 때리는데 준홍이는 못 때려. 아플 거라고 못 때려. 근데 얘는 앙팡지게 때려.
내가 매일 민영이 준홍이 세워놓고 차려 열중쉬어. 어?
오. 오.
수아야.
네.
내려가서 좀 같이 들고 와야 되겠다.
갔어요?
어, 저기 아직 안
아직 올려야지.
사이가. 야.
아.
아 뭐야? 이게 컨셉이.
아유.
아 진짜? 어. 핸드폰 등록도 안 돼 있는데.
그리고 술도 안 먹잖아.
혼자 건강하네 진짜.
둘은 아프잖아. 어.
그러니까 나는 현장 나가면은 해도 그 사람들이 다 받아줘.
그러니까 얘 이게 없잖아.
왜냐면
맞다 맞다.
몇 명이 일어나는 거야 도대체.
몇 명이? 야 민영이
아니야 가도 돼.
민영아 너
오빠 가자.
조심 조심해.
하나 더 있어요.
조심해라.
조심해라.
아, 그러니까 빨대랑 가져왔네?
야 민영이가 둘이 갔다.
아니 아니. 아메리카노 따뜻한 거. 아메리카노. 큰 삼촌, 큰 삼촌.
누나 세금대원 안 가고 안 가봤지?
큰 삼촌.
세금도? 세금동은 왜?
아니 딸기를 했다가 우유에다가 딸기 여기는 있어.
이름 어떻게 알지?
컵 같은 걸.
딸기 우유. 이게 진짜 딸기 우유다.
이거 나와? 잼이 들어간다. 어우.
진짜 먹으면서 맛 표현을 너가 해야 되는 거야. 말을 안 해. 세민아.
근데 너무
마표야.
이거 라떼야?
네, 라떼. 난 변비는 있어.
처음에 나이가 별로 없으니까.
엄마 기다리는
해요. 한 번에 먹었습니다.
위 안 좋아?
어,
어딨어?
앵무새래.
아이, 커요.
앵무새가 지금 까마귀 소리 흉내내네.
더 있어요.
우는 게 까마귀인데?
보는 거 계속 보- 보는 거 보면은
지금 까마귀 소리 흉내내는 거 아니야?
원래 얘네들이 저런 소리.
원래 앵무새가 저렇게 울어?
앵무새 말
하나 여기 앉아 있다, 그치?
안녕.
네, 맞아, 맞아.
그러네.
그러니까 지금